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 편의점 갔다가 구입한 뻥이요 골드 제품 되겠습니다. 뻥이요 과자 오래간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저기 뭐 PB 상품으로 만들어진 것 같고요. 다크 블레이즈 아이템이 뻥 터진다. 쿠폰 등록창에 다크 블레이즈라고 입력해주면 뭐 안드로이드 기기 뭐 유저만 뭐 참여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. 이게 모델, 이게 나라야? 나라가 하여튼 좀 예전에 봤던 느낌하고 좀 다르네. 하여튼 뭐 좀 상당히 섹시한 캐릭터로 나왔고요. 자, 100g에 110g에 500kcal, 옥수수 튀김콘이고 가격은 1,000원입니다. 자, 뭐 PB 상품인데 코리아 세븐? 아, 이건 유통이고 제조는 서울식품공업이라는 데서 제조한 제품입니다. 자, 당류가 무려 26g, 곱하기 2 하면 되니까 26g 높고요. 포화지방 한 40%, 나트륨은 생각보다 얼마 높지 않고 좀 약간 단맛의 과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루비를 얻을 수 있다고 그러는데 어떤지 말든지. 자, <laughs> 안 하는 게임이라서. 자, 콘스낵 제품 되겠는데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 옥수수 스낵 되겠습니다. 옥수수에다가 뭐 설탕 같은 걸 많이 넣은 것 같고요. 향은 뭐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딱딱한 건 아니고요. 그냥 부드러운 방식의 그 콘스낵인데 그 위에다가 그 설탕 같은 거 그런 걸로 이제 뭐 양념해서 코팅돼 있어가지고 살짝 단맛이 느껴집니다. 단맛이 느껴지만 전체적으로 여기 110g 중에 설탕이 26g이니까 4분의 1이 설탕이 되니까 좀 많긴 하죠. 네. 뭐 뻥이 오래간만에 먹어보니까 또 그래도 느낌이 가고 약간 좀 버터향? 그런 거 좀 느낌 살짝 나기도 하네요. 옛날에 좀 심심풀이로 많이 먹기도 했던 그런 제품인데 오래간만에 먹어보니까 독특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옛날엔 설탕 안 보고 먹다가 이제 보고 먹으니까 좀 다르긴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맛이 어떠냐고요? 맛있어요. 뻥이요. <laughs> 맛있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, 그냥 뭐 그냥 씹는 맛으로. 네. 그냥 뭐 단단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씹히는 식감도 있고요. 살짝 달짝지근하면서 그냥 단맛에 손이 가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뭐 그런 제품이니까 가격도 뭐 1,000원이면 저렴하긴 한데 뭐 설탕 많아서 좀 설탕이 많아서 좀 그렇긴 합니다. 자, 그런 제품 나라가 모델로, 나라가 기는 모델로 나오고 있단 말이야. 자, 그런 제품 맛있게 드셔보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뻥이요 하지 마시고 착하게 <laughs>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